자 이름 없는 섬에서 탈출을 해서 어어 로야 어, 로라 경 죽었어 로라 경은 죽었나봐 요건이 돼버렸네 어쨌든 이름 없는 섬에서 탈출을 해서 뭐, 탈출하는 과정에서 어, 역시 말라디가 우리를 구해줬어요 말라디 어디갔냐 말라디 씨로 들어갔구나 말라디가 우리를 구해줬고요 요이배 이름이 뭐였지 어쨌든 이 배가 지금은 여기가 어느 우역이었더라 어, 메아리의 전당을 항의하고 있습니다. 또 뭐, 탈출하게 원한다면, 은 말라디에를 찾아가서 말하면 된다고 하고, 말라디에는 지금 쉬고 있다고 해요. 제 동료들은 여기서 이렇게, 어, 나름 지들 나름대로 쉬고 있는 입장이고, 각자 애들이랑 말을 해보면 될것 같아요. 일단, 로라경이랑 먼저 대화를 해보자. 로라경 죽어버렸네. 참나무야 안심하거라. 우린 무사해. 참나무는 로라경이 타고 다니는 네, 요 고양이 고양이입니다. 근데 고양이는 원래 뼈다기였어요. 한번 이미 죽었던 몸이죠. 다시 죽어버렸네요. 그는 고양이의 뼈나기를 천천히 쓰다듬어 줍니다 참나무는 뼈만 앙상한데도 털을 만지듯 간간히 손가락을 말아치기도 합니다 울지 말아라 이렇게 탈출해 목숨을 부지했으니 우리는 무사하단다 놈들은 여기까지 쫓아오지 못할 게다 이미 죽었어 기사단은 두번 다시 우를 해치지 못할 게다 참나무야 내 장담하마 다시는 다람쥐 집에 기사다니 과거 그에게 무슨 짓을 했다는 건지 묻습니다. <목소리> 참나무야, all, 그동안 방패가 온갖 고생을 했으니 이제 땡가 된것 같으냐? <목소리> 그래, 난공감하는구나 <목소리> 우리 둘 사이에 사연이 지 이제는 방패도 진실을 알 자격이 있겠구나. 다람쥐는 <목소리> 모에를 들어 처음으로 <목소리> 당신을 마주 봅니다. 작고 초롱초롱한 구슬 같은 두 눈이 당신을 살펴봅니다. 방패 형반, 자네와 그간 오랜 시간을 함께했 w 한 때는 나도 m e 에 빠져 살았던 때가 있었 kid. Younger is a kid. Younger is a kid. y o 리 n g e r is a kid. Younger is a kid. y o u n 지 내가 주춤거릴 때 자네는 의연히 앞으로 나아간다. 자 y 하고 n g 무 r 내가 힘이 붙이던 때에 큰 힘이 되어줘요 자네는 진실을 알아마땅하네 내가 자람지집의 기사단을 허니않는 이유이자 반드시 내가 놈들을 저지해야 하는까나그 말일세 그게 난 한때 기사단의 일원이었네 위대한 도토리를 섬기는 시종이었지 난 두어프들이 숲을 무너뜨리고 내 집을 변기로 바꾸는 것을 봤 인간들이 커다란 불덩이를 친구들이 살던 집에 날리는 것도 리자드들이 이 땅에 살아가던 시민들을 족쇄와 채찍으로 n 해 s 시키는 것까지 whips. I saw lizards 각각각 c 의 l i n g the 어... i t i z 때 n s of the land with harnesses and whips. I s 아 신선들 죽었지? 위대한 노토리는 자네들 모두 끝장낼 것일세 영원히 눈을 가늠게 뜹니다 그가 말하는 것은 바로 학살입니다 그럼 자네는 숲을 못당 베어버리고 거기 살던 이들까지 몰살시킨 만행을 가리켜 뭐할테냐 그치들은 그걸 두고 발전기라 읽어두고 우리 눈에는 학살이 뿐일세 자네와 마찬가지로 말이야. What? 결국 뿌린대로 고듬는 법 아니겠나? <목소리> 적어도 예전에 나는 그렇게 생각은 했네. 나는 위대한 도토리의 대의를 믿었어. 다람쥐 집의 기사단은 옳다고 생각했었지. 그런데 놈돌이 밝혀낸 것은 자신들이 내놓한강신도라는 사실일 뿐일세. 그는 뼈만 안 상한 참나무의 머리를 앞발로 쓰다듬으며 비 뒤를 긁어줍니다. 참나무는 기분이 좋아서 뼈를 달그닥대며 메마른 가르릉 소리를 냅니다. 참나무는 원래 윤기가 흐르는 아름다운 주황색 자태를 뽐냈다. 복슬복슬한 털에 초롱초롱한 초록빛 눈동자하며 또 걸을 때는 없지나 사뿐하며 메마른 가시밭을 거닐면서도 가시 하나 건들지 않을 정도였지. 그것도 다 지난 일일세 다람쥐집의 기사단이 뭐 그자들이 칭령을 내리기 전이 일이지 그놈들이 찬나무를 처형해버렸다니 엄숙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유감을 표합니다 다람쥐만 위대한 도토리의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들 하지 다른 종과 어울리는 것은 자연의 법칙에 어긋난다는 말이냐 결국 그 자들은 내 친구를 죽이고야 말았다네 그제서야 난 놈들이 선을 넘었다는 것을 알았지 비로소 내가 어떤 작자들과 함께였는지 깨달은 걸다 어쨌든 뭐 다람쥐가 고양이를 죽인 거네요 난 마력을 남김없이 소진해 녀석을 되살렸다며 그리고는 도망쳤지 함께 몸을 숨길 만한 안전한 곳을 찾고 싶었을 뿐이었다. 헌데 바람쥐는 고양이의 잔등에 올라 앉은 채 말없이 등골을 오르만져줍니다. 참나무는 등을 구부리고 발톱을 쭉 뻗으며 기지개를 펴납니다. 헌데 참나무는 아직 우리가 할 일이 더 있다는군. 멈추지 말고 정신하자며 말했어몸물 숙여 참나무를 쓰다듬습니다. 고양이가 당신의 손바닥에 기대어 몸을 물지르다가 잽싸르게 움직여 로라경이 떨어지는 곳에 가까스로 박습니다 바람쥐는 발견해서 양손을 번쩍 치켜들지만 수염 아래로는 소리 없는 미소가 번지고 있습니다 아 로라경 수염 있었어? 아 털만 하는 건가? 우리야말로 영락없는 개짜모임이로 하기야 어지러운 세상이니 도할 나위 없이 잘 어울리는구만 두려워 말게 방패한 바내 반드시 위대한 토돌이를 절제한 방법을 찾겠니 이 땅에 살아가는 피조물 모두 기사단의 소나기에서 지켜내겠니 청담우가 <놀람> <천 나무가 놀람> 곁에 있고 그때또한 함께하는 <놀람> 내 어찌 실패할 그럼 요건인 채로 계속 같이 다니는 거야? 동료들이랑 먼저 말을 해 볼게요. 뭐, 로세. After all that's just h a p 방금 벌어진 일을 게도 삶에서 지나 세월이 당신에게 없이 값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은 오랫동안 함께온 동료들을 이주 봅니다. 그들마다 무언가 특별한 광채가 흘러나옵니다. 광채가 흘러나니다다 신성자가 된 건가 설마? 신성고 당신을 교보의 키와지. 인간성은, 인간성은 당신의 내면에서 구동쳐왔습니다. 지금 바로 이곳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앞길에 무엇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물며 공료들의 앞길은요? 당신의 임무는 질패했습니 공원은 더욱 강대하게 자라났고 메아리의 전당은 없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애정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그들 또한 그리 생각할까요? 야 이거 너무 한명한테만 다가가는거 아닌가? 근데... 비스트에게 1번 비스트에게 당신이 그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수염에 대해서도 아주 많이 <laughs> 2번 로세에게 한계하고 싶은지 묻습니다. 서로 단둘이 있을 시간을 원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3번 불꽃 왕자가 당신과 사적인 만남을 가질 의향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4번 다시 생각해보니 당신은 그 누구와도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 편이 낫겠다고 마음을 씁니다. 야, 이거 스토리가 달라지는 거 아닌가? 2번 로세. a l o 둘이서. Together. 같이. You 너랑. And 그리고 남만. I love that. 그리난 좋아할 것, 것 같아. 앞장서라고 대전. 동료의 손을 만지자. 동료의 손을 만지자. <놀람> 근원이 불꽃을 튀깁니다. <놀람> 이곳에 마법이 노래를 부르고 마법의 살 떠버리가 당신의 뼈를 감쌉니다 갑작스럽게 당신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당신은 삶을 느낍니다. 긴, 아주 긴 시간이 지난 이후로 처음 당신을 느낍니다. 모든 오감을 통해서. 당신이 아래 갑판으로 걷니기 시작하자 손주 목은 삐걱거리며 탄성을 냅니다. 비속했다고 여겨졌던 당신의 발걸음은 전에 본 적도 없던 함선 안니고 새로운 공간으로 이송합니다. 손바깥 송질향기 나는 새로 갓 가... 깎여진 듯한 공간입니다. 당신의 손가락으로 벽을 만지자 손조목은 그 촉감에 맞춰 흥거립니다. 복수의 요인도가 당신이 도와준 것에 감사를 표할 수 있도록 당신만을 위해 이곳을 만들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야, 배가 스스로 공간을 만들었는데 내부 공간으로 들어서자 황천의 존재감은 점점 사라지며 당신의 동료와 분별하게 있을 완벽한 조건이 주어집니다. 처음으로 드디어 단 둘이서만 넣게 된순간 w o d you get a load of this place? 씨 뭐야. 여기 좀 봐봐. 여인의 조상화가 있고. 야, 이거를 복수의 요인호가 만들었어. 그녀는 방을 한가롭게 돌아다니면서 마치 여기로 이사라도 온 것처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녀가 어깨 위로 고개를 바짝 들고는, <목소리> 들고는 당신을꿈며내말 들어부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자기야 똑같은 말투로 대답해줍니다 오 그렇게 절약할 필요는 없어 2번 그녀 지켜봅니다 당신은 그녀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3번 그녀에게 장난을 그만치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이기라고 주십니다 1번 똑같은 말투로 대답해줍니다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지더니 Then 기어이 웃음이 터집니다 <웃음> so, 그럼 what 뭐라면 we do? 좋을까 Wait, 잠깐 대답하지 that. 말아봐 그녀는 가지고 들어온 짐을 t 지더니 당신에게 펄짝 뛰어오고 발치에 쪼그려앉습니다. 그녀는 손을 하나를 펼치고 당신도 곁에 앉 i 보라고 a l 합니다 그녀는 둘사이 f 바닥에 빈 병을 내려놓은 다음 장난꾸러기처럼 당신을 봅니다. 우리 게임 하나 하자. t 번 갑자기 당신은 어리숙해진 느낌입니다. 여기 이렇게 서서 그녀의 l 마같은 l 동자가 반짝이는 걸 보니 당신은 초조해집니다. 갑자기 뭐라 말해야 할지 만물도 막힙니다. 2번 이를 드러내며 미소를 짓습니다. 어떤 게임을 생각 중인가요? 이건 주둥이의 선택이라고요. 우리 터을 돌아가면서 이 병을 돌리고 그리고 주둥이가 가리키는 게 있는 사람. 음, 그건 그 부분이 되면 내가 설명할게. 뭐 비밀 한 날을 말하는 거지 않을까요? 네가 먼저 해봐. 그녀는 당신의 손을 붙잡고 병 위에 올립니다. 병은 당신들 사이에 놓있습니다해 봐. 땐려 시계 반영으로두번 소리내며 원형으로빙빙듭니다 로세는 병이 붙쳐서 그녀를 향할 때까지 골똘히 쳐다봅니다 그녀는 웃으면서개을 빋습니다. 이건 그녀의 게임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녀가 얼굴을 붉히는지 묻습니다. 글 o 게임에서는 말이야. 병이 향하는 사람한테 애정을 담아 행동하면 돼. 병이 향하는 사람한테 그녀는 가장스럽게 애교를 부리면서 성공상을 깜빡거립니다. 그러는 동안 그녀는 그녀의 볼은 더붉어집니다애정을담아서 네, 앞으로 쭉 숙이고 그녀의 붉은 땀을 희사한 다음에 벌어진 임술 속으로 입을 맞춥니다. 그녀는 당신의 의상보다도 더욱 부드럽게 당신의 등에 입을 맞춘 다음 뒤로 물러납니다. 홍조로 붉게 물든 상태입니다. 내 차례야. <laughs> 그녀는 벽을 돌립니다. 벽은 돌고 돌아. 당신 무릎 왼쪽에 있는 중간 지대를 가리킵니다. 그녀는 병으로부터 눈길을 돌리지 않고 대신 벽이 당신을 향하도록 빠르게 고칩니다. 그제서야 그녀는 올려다보던 뒤병의 끝과 당신의 눈길 사이로 선을 그립니다. 그녀의 어두운 눈동자는 전보다 더욱 깊고 무성한 것만 같습니다. Hey, 이봐 대장 설마 악마가 지금? 그녀는 당신 사이의 공간으로 기어 다가오더니 당신의 무릎에 올라와 양다리로 몸을 감쌉니다. 가까이 붙들어야 되나? 그녀는 당신 위로 녹아내리며 자신의 얼굴을 당신 목에 깊은 부분에 맞댑니다. 그녀의 몸은 예상보다 더 따뜻하며 그녀는 편안하고도 견고하게 당신의 몸에 무게가 되어줍니다. 그녀는 당신의 목 안으로 다가와 말합니다. 그녀의 입술이 당신의 피부에 닿습니다. 대장 Look, 봐봐. I don't know 앞으로 what's 내가 from here on out. 이제 나아가면 we'll 나한테 Dallas. 뭔 일이 벌어질지 난 몰라. 우리가 달리스를 찾는지도 you know, 몰라. 우리 둘중 대체 누군가가 끝내 그 자가 될지. 너도 알지? 남들은 우릴 보고 뭘 하게 될지 열심히 여러 말을 해. 난 앞으로도 계속 내 자신을 유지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난 이제 내일생으로 지금보다 더 행복한 순간은 없다고 말할 수있어 너 때문에 난 마치 like 내게 목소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 Like, 난 그냥 숙주인 게 아니야. 나도 like, 진정한 사람인 거야. 너한테 말해야 할게 있어. 말하세요. Is, 어... I'm... 사실 그게... You know, 있지 서로 두 사람이 잘 well. 알기 시작하면 하는 그거 있잖아. Just, 그저 난, I... 난 I love you. 너를 사랑해 오! 1번 당신의 심장은 거의 폭발합니다 당신도 사랑한다고 합니다 2번 그녀에게 당신은 그녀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기꺼이 받아들이겠다고 말합니다 3번 이 순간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녀의 몸이 당신의 닿는 느낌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녀의 용기 그녀의 뜨거운 열기 4번 당신은 그녀를 위해 거짓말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당신이 그녀에게 느끼는 것은 별로 사랑은 아닙니다. 1번 갑자기 당신은 그녀의 심장이 당신의 가슴에 닿은 채 쿵쿵쿵거리는 소리가 느껴집니다. 나도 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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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의 눈가에 눈물 한 방울이 터져 나왔더니 왈칵 정신없이 웃으면서 온몸을 당신에게 던집니다 바닥에 쓰러진 당신은 몸 전체가 그녀의 품 안에 안기게 됩니다 난, 너무 오랫동안, 난 너를 오, 너무 오랫동안 원해 왔어 이런 식으로 나도 너를 너무 오랫동안 원했어 이런 식으로 나도 너를 너무 오랫동안 원했어 야 갑자기 이렇게 러브신이 되는건가? 1번 그녀의 얼굴에 손을 얹고 그녀를 바라봅니다. 그녀를 그녀의 갈망하는 눈, 불어진 땀, 젖은 입술 2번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이렇게 원했던 적은 없었다고 말합니다. 3번 그녀가 당신에게 키스를 하지 않으면 팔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4번 그녀에게 이건 너무 과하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떠나고 싶습니다. 어디보자... 아윤정손님 안녕하세요 2번 살아오면서 누군가를 이렇게 못했던 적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싱긋 웃고는 당신의 볼을 부드럽게 감싸며 당신의 입술을 벌립니다 그리고는 당신의 입 근처에 가까이 다가와 당신의 입술을 핥습니다 한번두번 번. 그리고 부드럽게 당신에게 키스합니다 마치 당신과 첫 키스와 같이 부드럽게 그러다 점점 강하게 깊게 그녀의 혀가 당신의 혀로 가득 담겨옵니다. 당신의 몸을 그녀에게 포갭니다. 입, 가슴, 엉덩이를 당신과 그녀의 둘만을 공유하는 비밀스러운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2번, 그녀가 주도하도록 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머릿속 폭죽에 가득 터지게 해서 그잔향이이 상황 이외에는 그 어떤 생각도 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3번, 그녀에게는 너무 강하다고 말합니다. 어, 지금, 네, 거의 뭐... 1번, 그녀가 당신의 옷을 잡아당기며 귓가에 나직하게 그을 읽은 것입니다. 당장 벗으래. 어, 잠깐만 설마... 이상하게 의심하는 내가 너무 좀 그런 건가? 설마 악마가 아닐까, 지금? 퍼서! 그녀는 자신의 앞으로 노출된 당신의 몫, 온몸을 깨물고 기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당신의 목부터 배꼽, 정강이부터 허벅지까지 가득 탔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남자야. 뼈낙인데? 그녀가 당신의 무릎에 올라탑니다. 당신의 몸에 붙은 모든 옷가지를 없애려고 당신의 몸에 단단히 붙은 채 엉덩이를 움직입니다. 그녀의 몸은 부드럽고 매끈하며 살갗은 자유로울 정도로 당신의 손에 살짝 닿습니다. 두 손으로 아무리 그녀를 쥐고 또 쥐어도 부족할 지경입니다. 나 여기 있어. a 네. 일번 네. 그녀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주고 싶다고 합니다. 2번 그녀의 모든 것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1번. 그녀는 자신의 몸을 천천히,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당신의 몸 위로 움직이고 끝내 둘은 하나가 됩니다. 그 놀라움, 그 완벽함, 그 자체가 당신 둘을 헐떡이게 합니다. 그녀의 작은 원을 그리며, 그녀는 작은 원을 그리며 움직입니다. 당신의 몸은 마치 그녀를 위해 만들어진 것처럼 절대 떨어져서는 안될 것처럼 자연스러운 그 움직임에 끼어듭니다 아, oh, you're perfect. you're perfect. 오, oh, oh my god. 1번. 그녀에게 더 원한다고 말합니다. 2번. 손을 뻗고 그녀를 당신의 두 손으로 느껴봅니다. 부드러운 피부. 몸의 아름다운 곡선. 3번. 당신의 사라고말합니다 2번. 그녀는 자신의 손으로 y 신의 손을 감싼 다음 그녀가 숨을 급히 내쉬게 하고 눈꺼풀이 떨리게 만드는 그곳으로 이끕니다. d g 가 녹음하면서 자 e 감 들었을 것 같다고요? 그녀 f a 드러 e 움직임을 유지하더니 그녀의 i 골 위에 땀방 t 이반짝 h 때까지 더 빠르게 더 강하게 움직입니다. 1번 당신의 피가 모든 혈관에서 같이 쏙고칩니다 부르르 떨리며 긴장됩니다. 그녀에게 딱 그게 좋다고 말합니다. 2번 몸을 웅크려 그녀의 딸을 앓습니다. 3번 당신의 차례라고 말합니다. 와이뭐 아, 해야 되냐? 아하, 당황스럽네. 이거 유튜브에. 하... 3번 함께한 마음으로 한육체로 영혼마저 하나가 되어 당신 둘은 몸을 구릅니다. 그녀는 face, 당신의 얼굴을 붙잡습니다. 눈빛은 부드럽고 무거운 느낌입니다. This is it. This is my cure. 바로 이거. 야 이게 내 치료약이야. 네가 내 치료약이야. 당신 둘은 밤새 하나로 합일하여 위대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당신 둘의 온몸은 받는 것만다 욕망으로 아리게 되며 마음은 불길이 입사이고 두용호는 하나로 칭칭 감은 채 더욱 커지더니 더욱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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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지금껏 너 없이 살수 있었을까 이 무한한 순간 속에서 당신은 그녀와 영원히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느낍니다 일단 옷은 입고 있습니다. 뭐야? 일어난 거야? 로세는 하품을 하고 는 기지개를 켭니다. 그녀는 몸 전체를 고양이처럼 구부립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안겨둡니다 그녀의 머리는 당신의 가슴에, 그녀의 펄한... 그녀의 팔은 당신들의 몸을 감쌉니다 life, 알겠지만 남은 여생 동안 널 사랑할 거야 아무리 I'm going to love you for the rest of 합니다 d 번그녀 m 턱을 들어올리고 입을 맞춥 y 다 그녀를 오랫동안 평생 사랑할 것이라고 합니다 e 번내 아침 f I have morning breath, even if a demon is dead, even if I hog all the blankets in the night and I'm not even sorry. Even if I hog a 다 3번. 갑자기 당신은 끔찍한 실수를 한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1번. 그녀는 당신을 더욱 세게 붙잡고는 당신의 가슴에 키스합니다. 당신의 심장이 있는 곳에. 그래. 다시 나아가야만 할것 같네. 세상을 구해라. 공거를 멈춰라. 어쩌고저쩌고. 1번꼭 그래야만 하냐고 묻습니다. 3번 몸을 쭉 펴며 당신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휴식이 주어져 아주 기뻤다고 합니다. 3번 그녀와 다시 침대로 돌아가고 싶다고 합니다. She runs up to e and i e s e a h u 그녀는 당신의 몸에 손가락 하 나를 올리고 손을 쭉 끌립니다. 당신은 폴짝 뛸 것만 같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모험을 겪고도 우리가 살아남는다면 얼마든지 실컷 하고 싶은 만큼 할수 있어. 그녀는 빠르게 자신의 입술에 입을 맞추더니 목을 게입니다 어서 나가자, 대장.